고! 와, 엔살 봐. 우와, 저게 뭐야. 와, 썩차다, 썩차! <laughs> 와, 썩차다, 썩차! 와! <laughs> 와, 이거 앞에 지금 장난 아니네. 어우, 상당하네. 투티. 일단 우리는 가는 걸로? 예, 예. 예, 빠르다. <laughs> 확인. <laughs> 채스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와. 아니야, 아니야, 직진, 직진, 직진. 야, 너 가면 어떡해. 기껏 기다려놓고 빨간불에 가는 게 어딨어. <laughs> 달콤해. 오케이. <laughs> 왜 티더는 살았어? 저거 됐어? 아, 오케이. 다리 건너요. <laughs> 빨라진다. 차 조심, 조심. 아, 좋다, 좋다. <laughs> Yes, yes. 아, 신호 걸리면 만나겠네. 아, 우회전이야? 차 하나 보내고 간다. 확인. 아, 여기 주유소로 간다고? 아, 내가 맨 뒤로 가야겠다. 이게 사람들 지나가는 거 한번 찍고 가야지. 누구? 자, 여러분 지나가는 거 한번 찍을게요. 가세요, 가세요. 다 가세요. 다, 다, 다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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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와!
아, 멋있어, 멋있어. 아, 진짜. 아이, 좋아. 들어오세요. 아이, 좋아. NCR 냄새 좋아. 야, 좋아, 좋아. NCR 좋아. 건식 클러치 좋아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. 이런 썩다리가 다 있어. 쩐다, 진짜. 쏘! 가, 간다, 간다, 간다. 뒤에 택시 조심. 내가 시동이 꺼졌네. 아이씨. 아, 이 썩다리 문제 있네. 멋지네. 아, 뒤에서 바라보는 게 뿌듯하네요, 여러분. 와, 와, NSR. 아, <laughs> 좋아. 와, 대박이다. 확인, 들어오세요. 먼저 가, 먼저 가. 괜찮아. 내가 뒤에 갈게. 나는 지금 이거 찍으려고 뒤에 있는 거야. 내 폐를 깎아가면서. 멋있다. 장난 아니야. 지금 헬멧 안에서 지금 헬멧 안에 냄새가 뱄어 지금. <laughs> 출발. 진짜 이쁘다. 테일등 너무 이쁘다. 딱 동그라미에 혼다. 와, 팀 혼다. 아, 진짜 웃긴다. 거랑 내 거랑 합치면 웬만한 사람들보다 나이가 많아. 오토바이가. 저기요 평균 연령보다 많을 것 같아. <laughs> <clears throat> 아우, 안 되겠어. 찍을 만큼 찍은 것 같아. 아, 힘들어. <laughs> 안 되겠어. 이거 쉽지가 않네. 들어와요, 들어와요. 와, 진짜 많다. 거는 센터에다 세우고 가도 되는데, 저기다가 그냥.
그러니까 인정.
저기, 거 앞에 서 있으면 누가 한 대 빼줄 것 같은데?
딱 마시고 빠르게 가야겠구만.
어떻게 형님 색깔을 어떻게 이게 딱 맞는 거를 좀 사셨어요?
좋아.
인터넷에서 사신 거예요?
아, 이게 어?
인터넷에서 사신 거예요?
아니야, 그러니까 와우로 보러 가서 나 원래 이 헬멧을 보고 싶었는데 이 모델을 보러 가긴 했어. 근데 원래 흰색 아니면 검은색 살라 그랬었는데.
네, 안녕하세요. 성우 씨. 아까 지나가다가 봤어요. 언제요? 10분 전에 지나가는 거 봤는데. 딱 봐도 성우 씨가 티가 나잖아요. 근데 오늘은 좀
성원아, SR이다. SR.
메인으로 생각했다.
딱 마시고 빠르게 가야겠구만.
Yes, yes. 잘 들립니다. 나 길 몰라. 일단 가? 나 길 잘 모르는데. 출발. 차 안 옵니다. 나오세요. 오토바이 조심. 아! 앞에 있어도 냄새가 나. Bye bye bye. 이거 계속 가다가 잠실대교로 가? Yes! 어딘데 잠실대교? <laughs> 오케이. 우회전할 때 정차한 차 조심. 같이 달려. 옆으로 와줘. 내 앞으로 와줘. 와, 멋있어! 멋있어, 멋있어!
왜? 뭐가? 왜 뭐 문제 있어? 홀리 홀리. 아니야, 충분했어. 아니, 근데 차가 망가졌어. 어떡해. 저거 된 것 같은데? 잠깐 서 있는 것 같은데? 차 망가져서? 뭐, 어떤 게 필요해? 나사가 필요하다고? 어디서 서야 되지?
그 레버 쪼는 그거?
그러니까 보니까 이게 지금 빠진 것 같아, 이거. 나사가 빠진 거지, 나사가. 그러니까 리턴이 안 되는 거지? 이게 탁, 이게 안 돼. 서 있는 거지. 툭 떨어져 있는. 탁탁 이게 안 돼. 이렇게 서 있는 거지.